이 복싱 기본 스탠스를 가장 이게 요번에는 많이 해줘야 돼요.
이 분 하고 삼 초 쉬고 삼 라운드 간다. 정훈아, 튀어나가지 마. 튀어나가지 말라고. 어그로 튀어나가지 말라고. 거기 굉장히 원래 능한 녀석이니까. 너 튀어나가면 바로 맞아. 어. 시작. 아, 그래? 알았어. 오늘 고생했어. 어. 너무 뒤로 빼면 복싱이 안 되잖아, 정훈아. 예. 보고, 보고, 보고. 옳지. 옳지. 정훈아, 봐봐. 스톱. 다운아, 봐봐. 봐봐. 아니, 지금 하면서 다 가려본다고 이런데. 그러다 이렇게 된다고 이런 게 돈벌레처럼. 이게 나쁘다는 건 아니야. 사람이 원래 본능이 그래. 이 친구도 처음에 배울 때 그랬다고. 근데 뭐냐면은 단점이 뭐냐면은 커버력은 좋아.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죠.
안 보여 보잖아, 사람이.
하나, 둘. 돌려준다고 생각해요.
그때 다쳐. 뭘 보고 상대가 뭘 하고 있는지 이게 모르고 있을 때 그때 다친다고.
뒤로 빼주지 말고. 빼게 된다고 하면 빠진단 말이에요. 이 상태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맞아도 보고 맞아야 돼. 커버를 올리고 여기에마다 제가 보고 있어야 돼. 보고.
리듬을 만들어요.
근데 다쳐.
자기 리듬 있게.
다치다.
하나, 둘, 하나, 둘.
다운아, 허리 많이 숙이면은 손 대지 마.
돌려주고.
아직 있으니까, 아직 서투르니까.
빨리 해가지고 만들어간다고 생각해요.
옳지. 그러게.
하나, 둘.
그렇지.
그렇죠. 그렇게 돌려준다는 느낌이 몸에 들죠.
그렇지. 음.
네. 그렇게 드는 느낌이 나와야 돼요.
그렇지. 정훈이 화이팅.
반대손도 마찬가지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옳지. 커버 좋다. 잘 봤어. 잘 봤어. 하정훈 잘 봤어. 그렇지. 그렇게 시작하는 거야.
앞으로 나가려고 그러지 말고 돌려주려고 해요.
그렇지. 턱 당기고.
돌려주려고.
그렇지. 정훈이 좀 이제 하네 이제. 그렇지. 손 올리고, 손 올리고. 턱 당겨줘.
반대손을 당겨주는 게 아니고 항상 잡아놓고 잡아놓고.
계속. 그렇지. 보고 맞아야 돼. 옳지. 잘한다.
그렇죠.
잘한다.
돌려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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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주고.
그렇지.
반대손은 항상 올리고.
턱 당기고.
안녕하세요.
오케이. 멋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응. 잘 되고 있다. 보니까 피해지잖아. 스파링은 니 맞고 나 맞고 이 뜻이 아니라 연습이란 뜻이야. 스파링 자체가 너 때리고 나 때리고 자체가 스파링이라는 게 아니라 스파링은 연습이란 뜻이라고. 잘하고 있어 지금. 보니까 피해지잖아. 어? 보고 맞고 이제 때리는 거. 알았지? 알았지? 그리고 주먹을 강하게 내면 안 맞아. 부드럽게 내야 맞는 거야. 알았지? 오케이.
그렇지. One two. 그렇지. 다시 one two three. 옳지, 옳지, 옳지. 좋았어. 정훈이 무릎 낮추고, 무릎 낮추고. 그렇지. 잽부터. 다시. 오, 자, 된다, 된다, 된다. 다시 one two. 나가지 말고 거기서 one two. 따당. 그렇지. 되잖아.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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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뒤주지 말고 돌아야 돼. 다시 보고, 보고 돌아. 돌아 이 녀석아. 오.
오! 둘.
아이고, 슬립. 잘못한 거 아니야. 슬립이야, 슬립. 슬립이야, 슬립. 자, 정훈아, 몸으로 받지 마. 몸으로 너무 오래 받으면 안 돼. 돌아. 자, 시작. 전나오네. 조심 넘어진다. 조심해, 다운아.
이렇게 좀 안 불편해요? 얘 왼발이 같이 나가줘야 편할 텐데 얘를 안 쓰니까 이제 앞으로 공이 나가게 된단 말이에요.
그렇지. 하정훈 침착하게 턱 당기고. 그렇지. 다시 들어올 때 툭.
얘를 그냥 써 편하게.
아, 축 한번 뻗어봐.
그럼 편하잖아.
그렇지. 자, 따당.
쿵, 쿵.
거기서 따당.
이게 체중 이동이 돼야 되는데 체중 이동을 안 하려니까 이렇게 나가게 된단 말이에요.
옳지. 보고. 그렇지. 다시. 자, 따당.
얘를 하나 주고 하나 주고
바로. 자, 따당. 땅. 그렇지. 다시 한 번 더. 그렇지. 정훈아, 돌아.
똑같아요 이거랑.
돌아. 옳지.
쿵, 쿵.
보고 따당. 보고. 그렇지. 된다, 된다, 된다. 그렇지. 하정훈, 자, 침착하게, 침착하게 보고, 보고.
이제 이거는 이제 앞으로 나가려고 그러면 제자리에서 좀 써줘야 돼요.
자, 다시 가볍게 리듬, 리듬. 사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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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뿐.
지금 이제 앞으로 가시려면 안 배웠죠.
아, 된다, 된다, 된다.
제자리에서 하는 걸 많이 하니까
다시 턱 당기고, 다시 보고. 자, 자, one two. 정훈아, 받으려고 하는 게 먼저가 아니라 손 내려고 하는 게 먼저야. 방어가 먼저가 아니라고. 내고 그 다음 원투 받아야지.
앞으로 나가지 말고.
한번 배우자.
지금 앞으로 계속 나가시잖아요.
어. 오면은 이렇게 된다니까.
어려, 어려워요. 그게 제일 어려워.
이게 나쁘다는 건 아니야.
복싱 배울 때.
근데 때리고 막는 게 네가 움직이기가 편하지. 막고 때리려면 힘이 없다고. 얘는 때려놓고 가버리니까. 어? 손을 내고 그 다음에. 어. 알았지? 그것만 생각해. 자, 아까보다 훨씬 낫다. 그러니까 흥분하면 절대 안 된다는 게 이 말이야. 다시. 자, 시작.
리듬을 맞춰야 돼. 하나, 둘, one, two, 하나, 둘, one, two.
하정훈 침착하게.
그 리듬을 좀 해야 돼.
그렇지, 그렇지. 움직여.
시계 소리 많은 소리가 어려워요.
옳지, 하정훈.
계속. 그러니까 계속 내가 생각해야 돼. 찌, 찌, one, two, 찌, 찌, one.
옳지. One two, 옳지.
세게 치려고 해요.
정훈아, 침착하게.
편하게 가볍게.
자, 발 부드럽게.
하나, 둘, 퉁, 퉁.
자, 다시. 자, one two, one two.
하나,
다시, 다시 가볍게 one two, one two.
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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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퉁.
다시 one two, one two. 마무리를 지어야지, 주먹을.
돌고, 돌고, 돌고.
그렇지. 허리도 돌려줘야지.
옳지. 무릎 낮춰, 무릎 낮춰.
이게 뒤꿈치가 모이니까 이제 다리 밸런스를 잃으니까 이제 못 하는 거야.
거기서 해봐. 자, 옳지. 달려들지 말고 거기서, 거기서. 그렇지.
이게 항상 여기 벌어지는 거야.
거기서. 다시 너무 뛰었다, 너무 뛰었다.
이게 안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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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서.
거기가 너무 뛰어줬다고. 다시. 자, 힘내. 다시. 뒷손. 정훈아, 뒷손. 옳지. 무릎 낮춰.
많이 해보시다 보면 알 거예요.
다시. 자, 뒷손. 그렇지. Two one two. Two one two. One two까지 연결해야지. Two one two. 그렇지. 손 올려. 그렇지. 자, 돌아야지. 돌아야지. 그렇지. 침착하게 무릎 낮춰. 자, 발 가볍게. 발 가볍게. 다시 보고. 다시. 그렇지. 그렇지. 잽, 잽. 원투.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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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투. 그렇지. 보고. 원투, 원투. 주먹 네 번. 그렇지. 정훈아. 보고 움직여. 움직여. 그렇지. 다시 잽. 크게 치려고 하면 안 된다니까. 다시 잽. 괜찮아. 다시 잽. 다시 잽. 라이트 가볍게 툭 내. 허리도 옳지.
반대편 항상 얼굴.
움직여. 움직여.
이게 이렇게 빠져버리니까 더 몸이 안 돌아가요.
움직여. 턱 당기고.
그러니까 밸런스를 잡아주는 거예요.
옳지.
이게 밸런스를 잡아주는 거예요.
하정훈 무릎 낮춰. 무릎 낮춰. 턱 당겨. 턱 당겨. 그렇지. 보고. 그렇지.
그렇죠.
자, 손 올려. 손 올려. 그렇지.
뒤로 가볍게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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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옳지. 가볍게, 가볍게, 가볍게. 옳지. 자, 뒷손 툭. 툭. 오케이. 좋았어. 잘했어. 고생했어, 다운아. 자, 이리 와. 풀어줄게.
아니,
아이고야. 고생 많았어, 다운아. 오늘 다운이 여섯 개 있대.
셋, 셋, one, two.
내려와서 음료수 마셔. 이따 줄 테니까.
이게 리듬이 안 맞아서.
정훈이도 고생 많았다.
하나, 봐봐요.
잘했어.
셋, 셋, one, two. 똑같이. 셋, 셋, one, two.
얘 칭찬하라고 그런 거다. 성질을 바로 못해, 이거는.
그렇죠.
스포츠라, 스포츠. 막싸움이 아니라고. 쉽게 말하면 하나의 공식이 있다고. 그에 맞춰야 게임을 할 수 있지. 예? 절대 못해. 자, 음료수 줄 테니까 마셔.
아, 이게 다리 무릎 낮추면서 하는 거야. 둥, 둥.
잘했어.
그렇죠.
그래.
신경 쓰면 더 어려우니까 그냥, 그냥 하면 째, 째, one, two 계속 그 리듬을 생각하시면 더 잘 될 거예요.
예배 씨 이거 음료수 마실래요? 아, 약.
아니요, 저 양치했어요.
약, 약.
그냥 하시는 거 맞아요.
약을 약.
아니, 아니, 약은
하시는 거 이거
아,
괜찮은데,
신경 쓰면 더 어색해.
아.
아, 급한 가려고.
그냥 그 리듬 맞추다 보면 그냥 자연스럽게 나갈 거예요.
이런 날은 잠이 잘 오는 날이네.
네?
이런 날 잠이 잘 오는 날이야. 네.
저는 회사가 파주에서
그러면 이제 올라가는 업무
다섯 시에 도착하고 갔다가 다시 내려와요. 또 내일 다시 올 거예요.
직장생활 쉽지 않아요.
근데
전부터 재택근무했어요? 아니면 업무 아, 일할 때부터?
전부터 여기 순천 내려올 때부터 팔 년에 내려왔거든요.
음. 음. 거기 오늘 내려오세요. 왔어? 음료수 마셔. 음료수 마셔. 마셔, 마셔. 마셔.
감사합니다.
어. 얘들 마셔. 약을 질러야 돼, 약을.
근데 멋있다, 진짜.
그러니까 이게.